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TN 뉴스 첫 소식입니다. 내일인 이십 일 코네티컷주의 경제 개방을 마지막으로 미국 오십 개 주 전체가 부분적 경제 정상화 단계에 들어갑니다. 다만 여전히 확진자와 사망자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규제 완화가 코로나십구 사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오십 개 주 중 코로나십구 경제 개방 마지막 주인 코네티컷주. 내일인 수요일부터 야외 식당, 사무실, 소매점, 쇼핑몰, 박물관, 동물원 등의 규제가 완화돼 재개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몇몇 지역에서 찍힌 사진들을 통해 일부 미국인들이 마스크를 벗은 채 술집과 식당으로 모여들며 사회적 거리 유지가 어려운 상황에 공원과 해변을 방문하면서 마치 코로나십구 사태가 없던 것처럼 행동하고 있는 모습을 종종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씨엔엔이 존스 홉킨스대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 십구 일 기준 지난 칠 일 동안 최소 열일곱 개 주가 평균 십 퍼센트 증가율을 기록하며 뚜렷한 상승 추세를 보였고 오십 개 주 중 열여섯 개 주만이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 수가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월도미터 기준 십구 일 오후 네 시 십사 분 기준 미국 내 확진 환자는 총 백오십육만 삼천사백육십칠 명, 사망자는 구만 삼천삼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유동인구가 많아진 뒤 코로나십구에 대한 반응을 보기 시작하려면 최소 몇 주가 걸릴 수 있다고 말했고, 연방보건당국은 이 같은 영향이 코로나십구 이 차 사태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후 한 시 발표에 따르면 주내 확진 환자는 삼만 팔천칠백이십일 명, 사망자는 천육백육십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카운티별로는 풀턴 카운티 확진 환자 삼천칠백육십삼 명, 사망자 백칠십이 명, 디캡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팔백팔십 명, 사망자 팔십칠 명, 귀넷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칠백오십팔 명, 사망자 백십삼 명, 캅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사백육십칠 명, 사망자 백삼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 내에서 동양인들이 코로나십구의 원흉이라며 인종차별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미국 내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감염률과 사망률은 오히려 동양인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미국 내 인종 중 아시아계의 코로나십구 감염률과 사망률이 가장 낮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코로나십구 피해가 가장 심한 뉴욕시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사망한 동양인 인구 비율은 십만 명당 백이십이 명으로 이백육십오 명인 흑인, 이백오십구 명인 히스패닉, 백삼십 명인 백인보다 적었습니다. 사회학자들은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소식을 동양인들이 가장 빨리 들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아시아에서 처음 확산되었던 만큼 사태에 대해서 고국으로부터 소식을 직접 전해 듣고 빠르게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의 안전수칙을 도입한 것입니다. 또한 이천 년대 초반에 사스 사태를 경험한 만큼 정부 지침이 내려오기 전부터 필요한 물품을 미리 구입하는 등 준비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동양인들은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적은 만큼 사태 초기부터 마스크를 적극적으로 착용한 것이 효과를 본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동양인에 대한 인종차별 범죄가 늘어나서 동양인들이 공공장소에 가는 것을 피한 것과 차이나타운 등의 동양인 밀집 지역에 방문객이 줄어든 것 또한 영향을 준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로스앤젤레스의 경우에는 동양인 사망률이 백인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데 전문가들은 로스앤젤레스에 이, 삼 세대 이상의 동양인 이민자가 많은 것이 이런 결과를 나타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대가 내려갈수록 고국과 연락도 적어지고 생각과 행동이 미국인에 더욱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미국과 캐나다 간의 국경 폐쇄 조치가 한 달 더 연장됩니다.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두 나라 국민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국경 폐쇄를 이 차 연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중순인 유월 이십일일까지 미국에서 캐나다로의 여행 등 여가 목적의 이동이 금지됩니다. 다만 무역이나 의료 목적의 필수적인 이동은 이전처럼 허용됩니다. 또한 미국인과 캐나다인이 본국으로 돌아가기 위한 이동 또한 예외적으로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전부터 하이드록시 클로로퀸을 기적의 치료제라고 부르며 코로나십구에 대한 잠재적인 치료제로 추진해왔죠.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하이드록시 클로로퀸을 매일 복용하고 있다고 발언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해당 약물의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으며 심장 질환을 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매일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복용하고 있다고 발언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The frontline workers, many, many are taking it. I happen to be taking it. I happen to be taking it.
트럼프 대통령은 말라리아 예방약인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이전부터 기적의 치료제라고 부르며 코로나십구에 대한 잠재적인 치료제로 추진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예방 차원에서 복용하고 있다고 말하며 일주일 반 동안 복용했지만 자신에게 문제가 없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And all I can tell you is, so far, I seem to be okay.
트럼프는 백악관 주치의가 권장했던 것은 아니지만 백악관 주치의를 통해 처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이드록시클로로퀸과 아연을 함께 처방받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약품이 말라리아, 류머티스 관절염, 루푸스병 약품으로 수십 년 동안 사용되었고 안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클로로퀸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효과가 아직 입증되지 않았으며 심장 질환을 일으킬 위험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전에 미국 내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 환자의 사망률이나 인공호흡기 사용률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 효과가 있는가에 대해서도 입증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식약청 에프디에이는 의사의 처방 없이 클로로퀸을 사용하지 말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 또한 하이드록시 클로로퀸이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 약이고 사용 전에 의사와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워렌 버핏이 독일의 스테인리스강 제조업체에 조작된 회계 자료에 속아 한화 팔천육백억 원가량의 사기 피해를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워런 버핏 회장을 속인 회사는 독일 스테인리스강 제조업체 빌헬름 슐츠로 해당 업체는 파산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 업체 직원들이 포토샵을 이용해 조작한 회계 자료를 이용해 사기 행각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중재협회 국제분쟁해결센터에 따르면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는 해당 업체를 한화 약 일조 칠백육억 원을 주고 인수했지만 실제 가치는 약 이천백이억 원에 불과해 약 팔천육백십일억 원을 돌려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뉴스를 뉴스답게 KTN.